그러면은 최성 씨 한번 그러면 지금 진짜 용광로를 직접 샘물을 붓습니까?
네. 네, 제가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왜 방송 KBS 방송 끝날 때 애국가 나오잖아요.
와, 대단하시다. 산업의 살 아닙니까?
네.
현장에 계시는 거네.
네.
철이 산업의 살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럼요.
예, 예, 산업의 근간이죠.
대한민국 산업의 근간이죠. 네.
야, 진짜 이거 진짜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의 애국자다. 이분이 산업 역군이시다.
산업 역군. 맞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뭐 흔히 쓰는 일상에서 쓰는 밥 숟가락부터 시작해서 자동차, 가전제품 뭐 안 들어가는 데가 없습니다.
어? 어. 그렇지. 어. 그럼 혹시 샘물에 데인 적이 있습니까?
네.
데인 적이 있습니까? 그건 죽지.
아직 없네.
안전보호구를 너무 착용을 잘해서 딘 적은 없는데 그 골피방송 감성이 된 적은 오늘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데인 적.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최성 씨 노래 한번 듣겠습니다. 이 대단한 가창력입니다. 이분도.
네.
자, 무슨 노래?
딜라일라인데요. 오늘 뮤지컬 버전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딜라일라. 뮤지컬 버전으로. 아우, 여러분, 좀 이게 너무나 가창력이 폭발적이기 때문에 귀를 조금 약간 막으면서 들으셔야 될 겁니다. 아니면 터져버립니다.
아니, 볼륨을 조금만 줄이시면.
예, 예, 아니면 볼륨을 조금 줄이십시오.
<laughs>
자, 스타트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이거 휴대폰 볼륨 나갑니다. 예. 자, 잘하십시오. 자, 스타트.
관객 여러분, 제가 사랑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 여자의 이름은 바로 딜라일라입니다. 저의 전부였었던 그녀가 도대체 왜 날 떠나갔는지 들어보시겠습니까? 좋아요. 밤 깊은 골목길 그 창문 앞 지날 때 창문에 비치는 희미한 두 그림자, 그대 내 여인 날 두고 누구와 사랑을 속삭이나. My, my, my Delilah, Why, why, why Delilah? 애타는 이 가슴 달래 길 없어 복숭에 불타는 마음만 가득 찼네. I saw the lights on the right and I passed by her window. I saw the flickering shadows of love on a fly. She was my woman. And she deceived me, I was out of my mind.
My, my, my Delilah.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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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ilah. 애타는 이 가슴 달래 길 없어. 복수에 불타는 마음만 가득 찼네. 일어서도 돼요? 풀 샷 나오나요? 그대 내 여기 날 두고 누구와 사랑을 속삭이나. My, my, my Delilah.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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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ilah. 애타는 이 가슴 달래 길 없어. 복수에 불타는 마음만 가득 찼네. Hey! Forgive me till I just couldn't take anymore. 고맙습니다.
아, 대단하시다. 이야, 진짜 기립박수 해야 한다. 어? 이거는 언제 그 뮤지컬 할 때 이 노래를 불렀습니까?
뮤지컬 오디션 준비할 때 했는데요.
예.
근데 이 노래 해가지고 일단 합격했고 <laughs> 그거보다 KBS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 제가 처음 나갔을 때 이 노래를 했습니다.
예. 예. 아, 이 노래를?
네, 그래서 엄청 저기 포항이랑 경북권에 있는 그 선생님들이나 누님 형님들께서 투표를 엄청 많이 했어요.
예. 네.
많이 해주셨어요. 네, 네, 그렇죠.
오. 야, 우리 정세훈 씨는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 안 나가셨죠?
안 나간 게 아니고요. 안 나간 거죠.
예.
저도 사실은 섭외 전화 3번 받았어요.
예. 예.
작가님께.
예, 예.
3번 전화 받았는데 전 사연을 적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laughs>
사연을 지금 1년째 쓰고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계시다고.
아니, 이게, 사연, 앵그리 할 사연이 없지.
도와준다고 해놓고 아직 안 도와줘.
눈물 폭탄을 할 사연이 없지.
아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예, 주변에 동료 가수들 굉장히 많이 나갔는데 다들 그 갔다 오면은 얘기해도 될지, 우리는 뭐 유튜버니까 편안하, 그죠?
그럼 그게 굴곡이 없었다는 뜻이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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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편안하게. 예.
집안에 두고 한 사람은 <laughs> 어떻게 돼야 된다고. <laughs> 근데 정말 그래서 한 번은 굉장히 밝은 주제로 보냈어요, 사연을 작가님께.
예. 예. 예.
했더니 아니요, 그분이 빠꾸는 빠꾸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
빠꾸 당했어요? 그러면. 예. 예.
이건 나중에 가요 대상 수상 때
<laughs>
아, <laughs>
<laughs> 그때 그때 쓰시고 좀 더 이렇게 사연을 적어보라고 하시는데 한 달 전에도 전화 왔었는데 아직 사연을 못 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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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런 저도 그 아침마당 그 옛날 도전 꿈의 무대에 보면 ARS가 있잖아요.
네네.
저는 가족이 부른다를 제가 연출했습니다. 2년 동안. 알죠?
네네네네.
가족이 2인
네.
네네, 알고 있습니다.
이상 해가지고
네.
네.
노래해가지고 ARS 폴로 해가지고 우승자를 뽑잖아요.
음.
네네.
음.
그거 전부 앵벌입니다. 그것도.
<laughs> 확인하시네.
그래서 내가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 아니, 우리 정확하게 노래 실력으로 폴이 들어와야 되는데 사연이 좋으면 눈물 폭탄하면 앵벌이 해가지고 점수가 많이 나와요.
네. 일단은 사연인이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나도 이것 때문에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음.
이 프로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그러셨구나.
이거는 정당하게 노래 실력으로 이런 뭐 폴이 들어와야 되는데 앵벌이로 폴이 들어오니까 그것도 문제야. 내가 보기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또 우리 최성 군도 나갔지만 또 노래가 좋다는 한번 다녀왔어요.
예. 정확한 평가가 안 되잖아. 예. 예. 그건 잘했습니다. 그것도 앵벌이야?
<laughs> 거기도 뭐
<laughs>
그건 앵벌이 아니지?
반은 비슷해요.
그렇죠. 다
그것도
똑같아요, 거기도.
그렇습니다.
앵벌이야?
예, 근데 거기는 또
프로가.
예.
사연이 비슷한, 거기는 제가 또 우리 친정 엄마 사연으로 나갔거든요.
아.
또 제가 주인공이 아니어서 또 이름이 또 본명으로 나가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 그래.
그렇게 나가.
예, 예, 예. 그래서 정세윤이라는 이름 석자는 못 알리고 왔습니다. <laughs>